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들, 구역장 권찰 교육 강의 영상 오 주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시키신 이후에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셨던 그 사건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열 번째 사-, 재앙이었던 초태생의 죽음 그 사건을 통하여서 출애굽하신 그 일 기억하게 하시기 위한 절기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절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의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이 열 가지 재앙이라는 것이 그냥 아무렇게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번 개구리 한번 보내볼까? 파리 한번 보내볼까? 얘네 몸에 피부병이 나야 얘네가 말을 들을까? 이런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아무, 아무런, 아무 재앙이나 보내셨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열 가지 재앙은 바로 애굽 시대에 그들이 믿고 섬기던 신들이었습니다.
물이 변하여, 물이 피로 변하였던 것은 그 물을 믿는 그 신을, 개구리, 이, 파리, 짐승들 죽음, 이 우리의 건강, 우박, 메뚜기, 어둠, 초태생의 죽음, 이 모든 열 가지의 재앙이 다 이 애굽 안에서 그들이 섬기고 그들이 따르고자 했던 그 재앙들, 그들이 따르고자 했던 그 우상들, 그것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애굽의 너희들이 모든 것이 무너지고 나는 그 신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던 것이죠. 자, 이 그림은 첫 태생에 죽은 애굽인들의 모습을 담은 그림입니다. 어떤 마음, 어떤 모습이 보이십니까? 낙심되어 있는 것 같죠? 의욕이 없어 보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좌절감을 느껴짐, 좌절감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바로 그 모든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지켜서 만들어서 지켜 기억하라라고 하십니다. 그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 유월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좀 살펴보면서 그 사건들 속에 숨겨두신 이 유월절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신약성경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니고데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니고데모의 이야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러 온 이야기, 그래서 예수님과 대화하였던 이 이야기 이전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을 척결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 그곳에서 비둘기를 팔고 양을 팔고 소를 팔고 그러한 일로 장사하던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그들을 내어 쫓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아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굉장히 쇼킹한 사건이었습니다. 북부지방인 갈릴리에 있었던 처음 보는 랍비가 갑자기 성전에 나타나서는 그 당시에 정치적으로 아무도 건드릴 수 없었던 종교적으로 부패하였던 모습이었지만 아무도 그 헤롯 가문과 사두개파, 사두개파 제사장들 간의 암묵적 동의하에 벌어졌던 그 장사하는 모습들, 그 부패적인 그 모습들을 아무도 건드릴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처음 보는 예수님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것들을 척결하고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소문이 니고데모의 귀까지 들어간 것이죠. 그런데 이 성전을 척결하였던, 청결하였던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난 사건이야? 바로 유월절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는 당신은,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묻습니다. 그냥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당신이 이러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니고데모의 고백에 예수님께서 바로 그 다음 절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절 말씀에서 요하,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혹시 거듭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듭나야 됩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했습니까? 아니요. 니고데모는 그저 예수님을 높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니고데모에게 뜬금없이 다짜고짜 거듭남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왜 이 거듭남이라는 것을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하신 것일까? 바로 예수님께서 성전을 척결하셨던 그 사건이 일어난 그때가 언제쯤이냐? 바로 유월절 즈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갈릴리에 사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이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으로 내려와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성전에 얼어, 너무나도 더러운 모습들을 보게 되셨고, 그리고 그것을 척결하시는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문이 들어갔고, 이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하여 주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 유월절의 거듭남의 의미를 이야기하신 것일까? 유월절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했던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 서슬퍼런 피가 낭자했던 그날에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았습니다.
즉, 이 유월절을 기준으로 인하여 그들의 삶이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애굽의 노예였다가 이제는 출애굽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점점점 변화되어져 가는, 이제는 전에는 노예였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되는, 거듭나게 되는 새로운 삶의 전환점이 바로 이 유월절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이 유월절의 의미와 함께 더하여져서 거듭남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려고, 그 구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려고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또 다른 유월절의 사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을 쭉 보면 예수님께서 참 포도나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이 농부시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붙어 있으라 말씀하시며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일 절 말씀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이 농부시다. 그런데 가지인 너희들이 이 절 말씀에 내게 붙어 있는데, 시작점이 바로입니다. 이것입니다. 내게 붙어 있는데 그러한 가지들 중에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제거하여 버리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당시의 포도 농사법을 살펴보면 지금 시대는 포도를 재배할 때에 이 기둥을 받고 Y자로 기둥, 기둥을 받고 거기서 포도나무를 쭉 연결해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포도가 주렁주렁 땅을 바라보며 잘 열매를 맺게 되지요. 그런데 이 당시는 좀 달랐습니다. 이 당시에는 철사가 흔하지 않은 광물이었고, 그리고 이 Y자 농 재배법이 발달되어 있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땅바닥에 그냥 기어다니는 뱀처럼 포도나무 가지가 땅바닥을 이렇게 기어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기가 되면 이 습기가 많은 것 때문에 포도가 썩어지게 되고, 건기가 되면 가지마다 다 땅속에 뿌리를 따로 박으려고 하여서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여 열매 맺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 가지를 이렇게 들어다가 돌 위에 올려놓는 방법으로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렇게 올려놓았을 때에 햇빛을 잘 받고 열매가 맺어졌을 때 농부들은 어떻게 하냐면 가지치기를 합니다. 더 많은 햇빛을 받고 더 많은 영양분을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정 작업을 하는 것처럼 잔가지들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즉 이 절 말씀, 십오 장 이 절 말씀에서 보았을 때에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그 가지는 제거해 버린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원어를 살펴보면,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제거해 버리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들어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이 당시의 포도나무 재배법을 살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제거해 버린다라고 알고 있었지만 제대로 된 하나님의 포도나무 농사법은 가지를, 열매 맺지 않는 가지를 제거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셨던 겁니다. 들어주셔서 돌 위에 올려주셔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리고 오히려 열매를 맺고 있는 나무 가지들은 그것을 깨끗하여지게 하여 주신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잔가지들을 제거해 버려 주시는 겁니다. 깨끗하여서 귀한 극상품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즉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자기 자신을 포도나무요 참 우리를 참 가지다라고 표현하신 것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나에게 붙어 있기만 하는데 나에게 붙어 있을 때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내가 너희를 제거해 버리겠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들어주겠다. 구원하여 주겠다. 그리고 너희가 그 땅 위에서도 열매를 잘 맺어주면 내가 너희들을 잔가지를 제거해서 깨끗하여 주겠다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데 우리의 삶에 아무런 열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유월절 날에 말씀하셨던 이 비유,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줄 것이다. 즉 니고데모의 이야기, 이 포도나무의 비유의 이야기를 보았을 때에 유월절의 참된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 주셨던, 애굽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셨던 그 사건, 열 번째 재앙의 그 사건, 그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그것이 바로 의미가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던 그러한 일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 이후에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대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기억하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던 그 사랑을 우리가 마음속에서 다시 한 번 더 회복하고 복음으로 다시 한번 이 교회가 새롭게 되어지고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 시작점이 어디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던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던 그 은혜, 그것을, 그 복음을 내 안에 다시 한번 되새기는 것. 그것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새로워지고 세상이 이롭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였을 때에 이 유월절의 의미가, 내, 내, 이 구원의 의미가 내 안에 계속적으로 새롭게 채워지고 흘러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우리 안에 복음이 매일매일 새롭게 채워져야 할 것입니다. 이 유월절을 기억하는 것처럼 내가 구원받았던 그 은혜를 매일매일 새롭게 되새기고 그것을 세상으로 흘려보내실 수 있는 우리 서귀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